야, 무슨 저기 돌고래 소리 아니죠 이거?
아니, 너무 커서 픽업이 잘 안 되는 거야.
진짜 거의 돌고래 고주파. 돌고래 고주파 같은데요?
Oh my god, oh my god.
어.
I say 일 박, you say 일, 일 박! 일 박!
예!
Scream! Scream!
이거 돌고래 아니야? 아, 이거 뭐 음악 코너 이런 거 아니야?
My God!
무슨 일 하는지 여쭤봐도 건축회사요?
건축해요. 그 회사 사람들 너무 창피하다고 너무
왜요?
회사에서 너무 까불어서 텔레비 나가면 완전 창. 영어 좀 하시네요. <laughs> Embarrassing. 그리고 강호동 오빠 영어 좀 더 가르쳐야 돼요. 맨날 unbelievable, fantastic 그것만 하니까.
Unbelievable!
누구세요?
Amazing, amazing, unbelievable! Congratulations!
누구세요? 강호동, 강호동, 강호동!
왜냐면 외국 분들이 이렇게 표현력이 좋거든.
그렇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오빠! 강호동, 강호동, 강호동. 어.
얘들아, 얘들아 정신 차려. 얘들아 좀 calm down 해봐, calm down.
어, 오케이, I'll calm down, I'll calm down.
오케이, calm down. 침, 침착하세요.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정신없어, oh my gosh. Oh my gosh.
내가 제일 잘 나가.
Oh my god.
Oh my god.
내가 잘 나가. Oh my gosh. 네.
저 죄송한데요.
네.
사실 합격됐다는 거 뻥이에요.
똥, 똥.
아, it's done.
It's a done? 아니죠.
나 못하겠어요.
어, 다행이야.
그래요. 합격하셨어요. 합격하셨고요. 세라 씨, 그때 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bye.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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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아, 대단합니다.
유쾌하네요, 그래도.
어.
아, 되게 궁금하다, 이 친구.
예,
매력적일 것 같아.
에너지 진짜 넘친다.
아, 그냥 인간 비타민 슈퍼 에너지네요. 아. Oh my God.
자, 이제 제가 영유아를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이 사연을 아버지께서 신청을 해주셨는데 태연이가 돌이 지나고 나서 뇌종양이 생겼었답니다.
네. 아,
그래서 예.
정말요?
근데 이제 올해가 오 년 차인데 다행히 제가 듣기로는 완치가 됐다고 예, 합니다.
예.
우리 태연이가.
다행이네.
근데 사실 그 워낙에 일박 이일을 좋아하기도 하고 티비에 나가서 자기랑 비슷한 아픔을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 힘이 되기 위해서 꼭 나가고 싶다고 해서 이제 아버지가 대신 신청을 해주셨고, 그리고 저 여기 사진을 좀 보내주셨는데 별명이 강호동이랍니다.
진짜 닮았어요.
대박이야 이거 어떻게?
똑같이 생겼어.
어머.
봐봐.
선글라스 네 거야? 오. 와, 딱 경찰관 군인 좋아하겠다, 진짜.
써보시고.
아니, 나 티비에도 나오면 네가 네가 꼭 일 박 이 일 꼭 봐야 한다. 화이팅!
아, 합격하셨습니다.
야!
축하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고맙습니다.
아, 태연, 태연이구나. 여보세요? 태연이야?
네.
어. 나는 전현무라는 삼촌이야. 모르는구나.
비타민도 했잖아요.
어?
아저씨가
어.
비타민도 했잖아요.
오! 야, 무슨 애가 비타민을 보니. <laughs> 아이고, 고맙다, 야. 야, 고마워.
야, 팔 세 건강
어. 태연아.
팔 세가 보기 힘든
왜냐면 아이가 내공이 깊어요.
지금 저 태연아 몇 살이지?
여덟이요, 여덟.
그럼.
아니, 그런 것도 모르고 전화했냐 이거예요.
아, 태연아, 지금 저 몇 학년이야?
일 학년.
일 학년이야? 태연아, 여자친구 있니? 여보세요?
왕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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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예인이?
바로 이름부터 된 거야?
아, 왕.
어, 나, 나.
야, 걔 동의도 안 구하고 실명을 공개한 거야. 야, 예인이가 어디가 그렇게 좋아?
이뻐요.
이뻐.
어, 정답이네.
어, 그렇지. 예쁘니까 좋아하지.
남잘세. 남잘세.
그 예인이가 우리 태연이가 좋아하는 것도 알고 있어?
좋아하는 건 알고 있는데 걔는 싫어해요. 저를.
아, 왜?
짝사랑이구나. 왜, 왜, 왜?
몰라요.
그 이유를 알면 안 답답하죠.
그렇지.
별로 안 좋아한다. 나 영유아 내가 할래.
<laughs> 너무 귀엽지? 아, 그래. 어쨌든 아빠 한번 바꿔줄래?
그래, 아빠 옆에 있어요.
예, 말씀하세요.
아니, 이렇게 저 우리 태연이를 이렇게 신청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렸을 때 좀 많이 아팠는데요.
네네.
수술을 했어요.
어?
아, 수술했다고.
아, 수술했다고. 어. 지금은 완전히 완치가 된 거죠?
예, 뭐 정상인하고 똑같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저희가 저 태연이랑 좋은 추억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연아.
네.
태연아! 일 박!
안녕, 전화할게.
아, 참 대단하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저는 이제 육십 대 대표로서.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정수자 어머님 맞으세요?
예, 예.
어머님.
예, 예.
축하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여행을 떠나시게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어머님, 좋으세요, 어머님?
사실은 예.
네, 어머님.
제가 예, 그날 언제 예, 마산에서 가는 놈이 많이 떨리대 예.
예. 예, 예.
인터뷰를 내가 너무 못한 것 같아서.
네.
그래, 네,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아유, 어머니 너무 잘해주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네, 어머니.
십사 년을 손자를 봐줬는 거예요.
음.
이게 내가 참 활동적인데.
네.
그래서 손자를 봐주고 보니까 세월이 벌써 이래 가붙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제 내 인생을 내가 조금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신청을 했어요.
어, 내 살아생전에 저런 추억을 남기면 너무 좋겠다 싶대, 예.
네네.
예, 그래서 신청을 했습니다.
아유, 어머니 그러셨군요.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예, 예, 예.
늦은 시간에 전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녹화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김예린 씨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일박 이일 시청자 투어 삼 탄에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아, 진짜요?
박온수님 맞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합격하셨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이승기 맞으세요?
이승기입니다.
어머나, 그, 어머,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삼 탄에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예, 저는 새터민이라고.
어.
네, 북에서 오신 분들이.
아,
북에서. 예, 저기 황영희 씨 되시나요?
네네.
아, 예, 축하드립니다. 일박 이일 시청자 투어 삼 탄에 최종 합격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우리가 영경부터 백 세 어르신까지 이제 저희들이 연락을 드렸고요.
열 분.
네. 이제 대망의 일박 이일 가장 아름다운 여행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 번 더 넘치는 사랑, 불에 넘치는 관심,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그 약속한 대로 닭죽이고요.
닭죽이다.
서비스로 닭죽.
와, 야, 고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그리고 목살입니다. 드세요.
자, 앉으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오.
어, 너무 야들야들하다.